오케이, 게임 시작되고요. 광선검 PVP입니다. 광선검 강화 PVP라고 적혀있는데 광선검 PVP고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검강화 PVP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검강화 PVP는 아니고요, 광선검입니다. 일반 철검을 광선검으로 redstone을 통해서 바꿀 수 있어요. 대신에 redstone이 진짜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확률이에요. 100%로 redstone으로다가 철검을 광선검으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라서 확률로다가 진행이 되고요. 자, 가보자. 그리고 참고로 광선검을 강화를 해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광선검을 또 강화할 수 있어. 근데 이제 강화를 하면 여러분 이번에는 외형이 바뀝니다. 일반 광선검을 무슨 뭐 대거 광선검 혹은 뭐 장검, 뭐 양손검, 대거, 낫 광선검 이런 식으로 되게 여러 가지 광선검들이 있는데 랜덤으로 하나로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광선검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그런 컨텐츠고요. 자, 그리고 님들 이게 제 시참 PVP가 마크 버전 1.16.5거든요. 이게 이제 완전 구버전이란 말이야. 거의 한 3년 전에 나온 마크 버전임. 근데 내가 아직까지도 이걸 쓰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신버전으로 업데이트는 언제 하나요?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참가하시는 분들 중에 1.20 버전, 지금 제가 녹화하는 날에 1.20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 1.20 버전으로 한번 바꿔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벚꽃 패치 됐더라고? 벚꽃 좋더라, 이쁘더라. 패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뭐 그냥 시참 PVP 4.0 버전, 3.0 버전 이런 식으로 플러그인만 업데이트를 했는데 마크 버전을 아예 업데이트하는 기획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손해가 몇 개야. 행운 하나만 떠주지. Wow wow wow, 진짜 unbelievable하다. 자, 일단 여러분들 redstone과 다이아몬드를 이용해가지고 광선검을 만들거나 아니면 광선검에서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요. 네, 깔끔하게 실패. 와우! 하나도 성공 못하네요? 자, 일단 이 광선검으로 강화시키려면은 redstone을 이용해서 이 철검에다가 집어넣어야 되는데 성공 확률이 10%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redstone을 좀 많이 많이 캐야 됩니다. 와, 아니 이거 언제 나오는 거야? 강화가 안 돼! redstone님 제발요! 됐다! 오! 오케이, 광선검으로 바꿨고요. 이제 다이아몬드로 이 광선검을 두들기다 보면은 또 20%인가 10% 확률로 광선검이 또 진화를 합니다. 그래서 그 광선검으로다가 싸우면은 되는 그런 컨텐츠거든요. 참고로 광선검에는 인챈트를 못합니다. 근데 여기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게, 다이아로 광선검을 강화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은 다이아몬드 더 캐가지고 갑옷을 만드는 게 나을지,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광선검 진화시키고 싶다고 해가지고 바로 진화가 되는 게 아님. 이것도 확률임. 다이아를 갖다 버리는 걸 수도 있다. 운이 안 좋으면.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걸?
제발 다이아 나와주세요. 다이아 3개밖에 없어요. 이걸로는 강화도 못하고 갑옷도 못 만든단 말이야. 일반 광선검으로 싸워야 돼? 절망적인데? 아, 망했다, 망했어. 자, 이걸로 어차피 다이아 모자밖에 못 만들어요. 갑니다. 자, 제발 제발 강화해줘. 와! 됐다. 자, 방금 데미지 9짜리 기본 광선검이었는데 장검 광선검으로 바뀌었습니다. 생긴 거는 안 바뀌어 보이지만 여러분들 바뀐 거고요. 오케이. 자, 장검 광선검은 비교적 간단해요. 데미지가 강해집니다. 그냥 데미지 강해지는 게 능력이에요. 제일 베이직한 광선검 강화가 됐다. 오히려 좋음. 아, 철갑옷을 해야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가보자. 오케이. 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철 세트인데 보호 4333, 보호 13이고요. 장검 광선검 얻었습니다. 아, 이 철 세트 혐오자인 내가 철 세트를 들다니 수치다 수치. 오케이, 킬타임 시작됐고요. 오, 시작하자마자 사람 죽고. 와, 다이아 세트 개 많아. 안녕하세요. 잠깐만. 서버렉이 너무 심한데? 멜름? 잘못했습니다. 제가 다이아가 없어가지고요. 제가 다이아를 먹어야 되거든요. 가셨다. 아, 화보네? 이 사람 인증도 망했었구나. 안녕하세요. 야, 철세트들의 싸움 가자. 이 철세트들은 이게 맞아. 아, 나이스. 아, 허접대전 모임. <laughs> 아, 얘 기본 광선검이구나. 얘는 다이아 못 해가지고 아예 광선검 강화도 못했네. 저 다이아 모자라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Oh my god. 뒤에도 사운드가 들려요. 뒤에 누구 온다. 오, 왜? 오, 잠깐만. 나 지금 너무 압도적 철 세트라 가지고 사람들한테 어그로가 너무 많이 끌려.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서버에 렉이 좀 걸리고 있습니다. 왜인지 모르겠는데 서버에 렉이 좀 있거든요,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핵방지라기보단 핵감지 시스템 때문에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아. 잠깐만, 싸운다. 싸운다. 자, 싸우는 동안에 인벤토리 싹 비워놔. 인벤토리를 비워놓고 바로 하이에나로 가야 돼. 자자자자. 저 다이아 지금 막 싸우고 있죠? 서버 렉 때문에 조금씩 끊기고 있죠? 빈틈의. 야! 아니 서버 렉 왜 이렇게 심해? 아니 이거 내 서버인데 서버 렉이 너무 심해. 뭐임? 자, 지금 보면은 이게 원래 2분 단위로 가는 건데 3초씩 지금 추가돼 있죠? 이게 지금 3초 정도 밀린다는 건데 서버가. 어? 저런 친구들. 지금 내가 방금 본 친구들. 사람이 지금 많으면 많을수록 서버에 렉이 걸리기 시작하거든요? 빨리 죽여야 돼. 너 일로와. 죽자! 어? 아오! 좀 죽으셈! 으아!
아, 렉 좀 그만 걸려라 제발. 아, 서버야! 잡았다. 잡았다. 아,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서버렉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아니 왜 이럴 때는 서버가 클린해? <laughs> 아니 왜 내가 때릴 때는 서버가 렉 걸리더니 사람이 나를 때릴 때는 서버가 클린해지는 거야. 뭐야? 이유가 뭐임? 갑옷 보호사. 아, 신발은 화염보. 검도 기본 광선검 2개야. 이런 절망적인 순간 앞에서 사람이 또 오죠? 도망가야 돼. 아, 서버렉 진짜 심하다. 보여요? 지금 멈춰있는 거 타이머? 제발 제발 그만 쫓아와. 제발 그만 쫓아와 제발. 닉네임 저격 진짜 너무 심하다. 지금 다이아 모자랑 갑바는 얻었거든요? 아, 바지 신발이 좀 문제인데. 어? 어? 아니 친구야, 아니 세상이 아무리 좋아졌다면서도 이 모자를 인챈트를 안 하고 이렇게 이 말이 된다 생각하니? 어우, 야 말이 되네. 겁나 세네 너. 어머, 개 올라왔어. 개 올라왔는데 야 막았잖아. 철붕이 울어요. 아 제발요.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우리 여기 싸움 다 죽어. 우리 여기 싸움 다 죽는다고 바보야. 으악! 아, 쉽지 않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황금사과도 없고 철 세트라 철 바지 신발이어서 데미지도 겁나 세고 내가 때리는 거는 체력이 안 나는 것 같고 자기장은 오고 있고 사람은 앞에 있고 뒤에 나 쫓아오는 사람도 많고. 제발 나만 쫓아오지 마. 제발 그만해. 왜 나만 쫓아오는 거야? 와, 봐봐, 이거 뒤에 사람 있는데 나만 쫓아온다니까? 아, 미치겠다 이거 진짜. 아, 뭐야? 아! 진짜 얘들아, 나 너무 무서워. 공포 게임 하는 것 같아. 아니 피는 왜 안 차? 잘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빵? 언제 왔어 또? 아니 사람 30명인데 나한테만 사람이 너무 많이 와. 아, 살려주세요 제발. 또 억까 세력이 나를. 아, 또 응애 세력이 나를. 그만해라. 아, 한예찬은 살고 싶다. 꼬예유에게 생존 보장권을 줘라. 어? 어? 아! 아니 잠깐만요. 어디서 나오시는 거예요 자꾸. 안녕하세요. 아!
나 너무 무서워. 나 이 게임 너무 이상한 것 같아. 이거 마인크래프트 아니지? <laughs> 목 쉴 것 같아. 아니, 나 마크 너무 무서워. 나 마크 안 할래. 마크, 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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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 돼! <laughs> 안 돼! 오, 미쳤어. 얘는 또 뭐야? 어떻게 올라갔어, 거기? 아, 물 타고 올라왔구나. 또, 그냥, 철세트 발견했다고 기뻐 날뛰는 거 봐라. 밀었다! 밀었다! 아! 아! 와, 이거 어디야! 아, 잠시만요. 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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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려갈게요. 와! 어! 죽어! 죽어! 제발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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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주세요, 제발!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죽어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뭐야! 누가 밑에서 캤어! <laughs> 와, 살았는데 순식간에 희노애락을 다 경험했는데. 물속에서 존버하던 NF 진우와 러브드서! 아, 러브드서가 LF 진우님까지 잡아내면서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자, 사실 오늘 컨텐츠는 이제 오랜만에 돌아오는 이제 상품을 걸고 하는 시참 PVP였는데 서버렉이 너무 심한 관계로 실력자분들 억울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다음 컨텐츠도 이 상품을 걸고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그래도 러브드서님은 이 렉 걸리는 와중에서도 우승을 하신 거니까 러브드서님한테도 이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4434 팔라딘 검이었네. 광선검 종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광선검이 총 이렇게 5가지가 있었는데, 자, 제가 썼던 장검은 그냥 데미지가 강력해지는 거고요. 팔라딘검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센 대신에 공속이 느려요. 양날 광선검 같은 경우는 반격 기능이 있는데 상대방이 내가 이걸 들고 있는데 나를 때린다 그러면 때린 데미지 그대로 반격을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대거 광선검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낫 광선검, 아까 마지막에 진우님인가 호영님인가 들고 계셨던 이 낫 광선검 같은 경우는 때렸을 때 출혈 효과를 일으킵니다. 확률적으로. 그래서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아무튼 러브드서님 축하드리고요. 아, 오늘 콘텐츠 다이아가 안 나와가지고 진짜 <laughs> 공포게임 그 자체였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